이게 뭐 만드는 것 같고 아니네.
동대구역 마지막에 설치된 전광판을 확인하시거나 옆 직원의 안내를 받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여기로 오라고 했구나. 어?
맞네. 니 씨 머리 왜 한데?
요! 요, 왜 화를 내?
니 머리 많이 길렀잖아.
아야, 쳐야지.
일로 가야 이거?
아, 일로 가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오늘 또 주말이라 가지고 사람
지금 시간 제일 많지.
그래?
이제 지금 10시. 그 서로 웃긴 거는 아 그냥 그런 애가 있었다라는 정도만.
그래, 다 알지 못해. 오이배네.
아, Thanks.
그 원래
중국 잘 다니다 그.
그거 있다가 저 뭐 다부지 공장 갔다가 일이 안 맞아서 다시 거제 갔다 다시 올라온 걸로 알고 있어.
이미 다 구워져서 나오네.
아, 맞아, 나도 그런 거.
그냥 먹으면 된다.
와. 규배가 술.
에이, 진로 한 번만 주세요.
소주 맥주. 소주 맥주도, 아, 콜라도.
하고
반가워.
아씨, 드디어 먹네. 봐라.
신부 메이크업하고 이제 혼주 메이크업하고 따로 해놨더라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형이 그 도쿄 뭐 큐?
후지큐. 후지큐 하이랜드.
아, 생각이 그래서 매표소에서 이게 이용권을 끊을 건지 몰라. 그러니까 이용권을 끊으면 3,000엔인가 그 정도로 싸죠. 둘이 들어가면.
아니, 그 빌어먹을 블로그가 또 제대로만 쳐적어놨어도, 씨발.
그래. 근데 우리가 거기에 시간을 되게 많이 썼거든. 거의 반나절을 날렸어.
반나절. 뭐야, 반나절 날렸지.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나가서 이제 좀 돌아다니다 아침밥 먹고.
아이가?
가만히 없어졌어. 아, 유튜브 채널 가르쳐 달라고.
응?
유튜브 채널 가르쳐줘야 뭐 들어가서 뭐가 있나 없나 없나 그런 걸 확인이라도 하지.
아이, 뭐, 가르쳐 줄 수 있지.
가르쳐 달라고 그러면.
아, 또 오늘 당장이라도.
내가 사지 말라 했잖아 그때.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우리가 사지 말라고.
나이 더.
난 그 생각을 하면 좀 아깝긴 해.
로스트아크를 넣었었어야 된다고 스마일게이트.
스마일게이트 근데 상장 안 해.
5,000원 팔.
컵라면 국물이 있는 것 같아. 국물 한번 먹어야지. 아,
컵라면
들어? <laughs> 아, 들어서 일어나야 돼.
이러면
아니요.
진짜 최악의 집이다. 진짜. 진짜 최악의 집이야.
아니야, 그래도 그 물 빼면은 화장실은 연결되죠.
최악. 아니 관도 없어
우리
세면대 들어가 세면대.
지금. <laughs> 세면대 관도 없어.
세면대 물 들어가자. 녹슬어가지고 빼놨다 내가 지금. 아, 웃겨라.
진짜. 야, 혹시는 궁금.
진짜 입으로 샀는데 세이블이라서 안 빨아져 있어.
아, 진짜? 응. 아, 그건 상관없어.
야, 깔판 있다, 깔판 있다.
왜냐면 나는 없어. 그냥 있거든.
아, 근데 진짜 근데 진짜 존나 더러워 집이.
아, 괜찮아, 괜찮아. 네가 괜찮다면 상관이 없다.
아, 나는 상관없는데 형이 이 깨끗. 아, 이거 있네.
케찹 있어 있어 있어.
오, 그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요게
아, 이거지, 이거지. 이게 바로 씨.
남자들 아지트, 어? 그런 느낌.
아, 이게 씨.
그런 느낌적.
자고 위에 두 명 자고 해서 네 명이서 자요.
짠.
짠.
과자 너가 먹고 싶으면 떠.
아.
지금 뭐 하지?
딴 거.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Number 1357, departing for at 15:53.